여러분, 지텔프 공부 정말 열심히 했는데 점수가 안 나오신다고요?
합격점만 받으면 되는 지텔프 너무 열심히 하지 마세요.
지텔프는 전략만으로 빠르게 원하는 점수를 달성하시고 다른 공부하러 가도록 할게요.
열심히 개념 정리도 하고 열심히 문제도 풀고 했지만 내가 이 시험의 본질을 모르고 본질을 모르고 공부를 시작했기 때문에 전략 없이 아마 공부를 해오셨을 겁니다.
정확한 전략으로 지금 갖고 있는 영어 실력에서 최대한의 점수를 받으셔야 돼요.
자, 그런데 그러한 전략은 아마 여러분 혼자서 파악하기는 힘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게 된다면 그러한 전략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그 가이드 선 안에서 여러분은 빠른 시일 내에 원하는 점수를 달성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지텔프 특공대 강의를 들어야 하는 이유는 이 지텔프 특공대의 강의가 지텔프 공식 주관사인 지텔프 코리아의 실전 문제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텔프에 대한 노하우를 풍부히 가지고 있는 선생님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둘의 조합으로 여러분은 빠른 시일 내에 원하는 점수를 달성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 지텔프 특공대가 여러분의 합격 점수 받을 수 있도록
빠르고 전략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